우주 속의 사소한 키워드를 모아 모아 톡톡하는 채널 우주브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림에 무한한 영, 관심이 있으며 아이티 업계에 종사하고 있는 주작가입니다.
네, 저는 세상의 모든 감성적인 것, 특히 영화를 애정하는 우작가라고 합니다. 음, 오늘의 주제는 바로 직장인 그리고 술자리입니다. 네, 술자리 하면은 주 작가님은 어떤 생각이 바로 들어요?
보통 요즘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술자리를 많이 못 갖고 있는데 그냥 그리운 추억일 뿐입니다. 언제쯤은 가질 수 있을지.
추억이요?
네.
음, 그래도 좀 좋게 기억이 되셨나 봐요.
네네, 좋은 추억만 있어요.
어, 음,
늘 실수하지 않고 남들이 실수한 것만 보는 스타일이라서.
제가 봤던 건 뭐예요?
아, 그거는 <laughs> 제가 아, 맞네요.
아, 그게 <laughs> 실수가 아니었음.
아, 네네, 실수의 기준이 높습니다.
굉장히 본인에게 관대한 주작가. 아, <laughs> 웬만한 건 실수가 아닌 본인 의도를 갖고 행동한.
네. 그래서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아, 네. 어, 그래서 저희가 지금 제가 이 질문을 드린 이유는 술자리가 다 다양한 맥락에서 해석이 될 것 같아요.
네, 특히 직장인에게도요.
그쵸?
네네.
직장인 중에서도 예를 들면 상사가 마시자고 하는 술이랑 그리고 뭐 동료나 혹은 후배가 마시자고 하는 술도 다 다양할 거예요.
네,
그리고 뭐 마음에 들고 마음에 평소에 두고 있던 이성인, 뭐 본인이 솔로일 때 이성인 동료가 술 마시자고 했을 땐 또 굉장히 다를 수 있죠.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 다양한 관계 속에서도 좀 우리가 보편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직장 속에서의 술자리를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네, 직장에서 술자리.
그렇죠. 일단 주종을 생각해 봅시다.
네.
기본적으로는 술자리에서 회식을 할 때, 그러니까 직장에서 회식을 할 때 보통 어떤 술을 마- 주로 마시죠?
네네네. 주로 저희 같은 경우는 소주를 많이 먹습니다.
소주죠. 예, 소주.
네네네.
그리고 또 직장, 우리나라 대한민국 어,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마셔야 되는 소맥. 예, 이 소맥이 비율에 따라서 또 다양한 이름을 갖고 있죠.
네, 맞아요.
예, 요즘에는 테슬라라는 또 굉장히 또 특이한 브랜드와 조합을 이룬, 예, 그런 주종이 있는 것.
네, 맞아요. 네. 혹시 우 작가님 그 꿀맥주 아시나요?
꿀맥주 많이 들어봤죠.
아, 그래요?
예,
꿀주죠, 꿀주. 꿀맥주가 아니라 소, 소주에 맥주 조금 타가지고 그런 비율이 요즘 유행이라고 합니다.
꿀주라고 했을 때, 음,
유행 맞죠?
그 얘기를 제가 한때 갑자기 차장님이, 맞은편에 앉았던 차장님이 꿀주를 만들어 주신다고 하면서 제가 모른 척하고 계속 들었어요.
아, 유, 유행 아닌가? 네. 네.
그래서 자꾸 꿀맛이 나지 않냐고 강요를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네.
리액션 하느라 너무 힘들었어요.
맞아요. 실제로 꿀 안 나요.
예.
그래서 저는 실제로 가방에 잘 보이기 위해서 꿀을 갖고 다녔었어요.
음.
옛날에.
아, 혀에 묻힐, 묻혀, 묻힌 다음에 아, 아, 진짜로?
네, 진짜 꿀주를 만드는 거예요. 진짜 소주예요. 네. 진짜 꿀주라고 꿀을 타드리는.
어.
네.
저희가 주종은 기본적으로는 소주나 소맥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네.
그러면은 메뉴를 얘기해보죠. 메뉴를 저희가 어, 간단하게 보기를 네 가지를 줄 테니까 어, 주작가가 가장 회식으로 선호할 것 같은, 그러니까 일반적, 맞죠?
네. 그러니까 안주 메뉴를 말하는 거죠?
예.
네.
소맥이나 소주에 가장 회식 자리에서 가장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좋아할 것 같은 안주를 골라보세요. 일 번, 음, 일 번 회, 이 번 어, 소 혹은 돼지고기, 돼지고기, 삼 번 어, 마른 안주, 사 번 어, 찌개나 탕.
소주, 네, 소주에 어울리는. 네, 회. 고기. 마른 안주. 찌개나 탕.
음, 한식이죠. 이 중에서 가장,
어, 저는 되게 특이해요. 저는 되게 특이한데, 저는, 네.
아니, 참, 스탑.
네.
본인이 특이한 거 말고 제 질문 기억해 주세요.
아, 네네.
보편적으로 직장에서 음, 좋아할 만한.
네, 알겠습니다. 어, 제 이야기 또 할 뻔했어요.
그래요.
소주와 어울리는 건 보통 탕입니다. 찌개와 탕. 저는 사 번 선택하겠습니다.
어, 근데 주작가는 아직 변수를 못, 못 봤어요.
왜요?
법인카드가 있잖아요.
아, 카드예요?
네, 법인카드로 마실 수 있는, 먹을 수 있는 회식인데 그 찌개가 뭐 기본 만 원 넘어가나요?
법인카드예요? 아, 엠빵 아니에요? 아, 엠빵이 아니라면 저는
엠빵이요? <laughs> 엠빵 하려다가 죽빵 맞아요.
아, 어, 어, 유머가 뭐 바닥이시네요. 저는 사- 그러면 소고기겠죠?
네. 아,
아, 그것도 틀렸어요.
세상과 동떨어진 약간, 음, 파티요?
제가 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좀 파티한 지가 오래됐다고.
아, 회식도 파티라고 하는 건가요?
네네, 회식, 회식. 아, 네네네. 아, 외국에서 조금 있어, 있다 가지고 칠 개월 정도.
<laughs> 어, 음, 어, 외국에서 술, 소주로 파티도 하셨던 경험이 있는 주작가고요.
네. 네네.
네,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매니저라는 그런, 혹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분들이 이십 대나 삼십 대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네. 네네네.
돼지고기나 소고기 집을 갔어요. 그 테이블에서 본인이 보통 막내잖아요.
네.
돼지고기, 소고기 하면 매번 계속 구워주면서 리액션하고 술 따라주고 그러면서 술 마셔주고, 와, 힘들어요.
아, 아니요. 요즘 많이 구워주세요.
아, 팀장님이?
요즘 구워, <laughs> 아니, 아니. 그, 일하시는 분들이.
<laughs> 네.
그, 그런데 트렌드 모르시는구나.
아, 일하시는 분들이, 어, 이런 또 변수가 또 주어지네요.
네네네네. 근데 뭐, 그, 뭐야.
네.
체크를 한 시기는 좀 옛날이니까.
음. 아, 네.
<laughs> 일 번이 뭐예요?
네. 뭐, 가장 센스가 있다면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그런 변수를 제거해 보자고요.
일 위가 뭐예요? 네네네. 아, 오케이.
그랬을 때 완성품으로 나오면서 법인카드로 먹기에 좋은 회죠. 네.
회!
네.
어,
의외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많은데, 제가 그때, 예, 한동안 제가 한 오 년간 회식 담당을 했어요.
어, 고기보다 일 등 한 건 좀 의외네요.
그 팀에서.
네네네네. 네. 회만 먹었나요?
어, 설문조사를 했죠.
<laughs> 아, 설문조사.
그래서 돼지고기, 아니, 아니요.
아, 매번 회식 때 설문조사를 해요?
제가 그 패러다임을 바꾸기 위해서 보통은 탕이나 고기를 먹는 그 패러다임에서 제가 과감하게 서베이를 통해서 사원대리급, 매니저급에서 가장 선호하는 메뉴는 회입니다.
어, 네. 네.
짜잔 하니 그 이후부터는 회로 바뀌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회 먹으면서 그냥 간단하게 얘기도 하고 그런 분위기로 많이 바뀌게 됐죠. 네.
근데 이거는 좀 사람마다 다를 것 같아요. 어떤 팀이냐에 다를 것 같은데 일단은 선호도 일 위는 해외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음, 음,
다음은 이제 저희가 한 팁 정도, 저희가 그동안 많은 술자리와 회식을 참여하면서 어떤 팁이 있는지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음,
우 작가님, 그 수많은 회식이 있었을 텐데 혹시 그 보시는 분들께 드리고 싶은 팁이 있나요?
네. 사실 저희가 뭐 얼마나 많이 살았겠어요. 하지만 우리의 그렇죠.
근데 꽤 많이 살았어요. 그래도 백 세 시대에 한 뭐 삼분의 일은 살았으니까.
음, 그렇죠. 음. 우리나라에서 직장 생활을 그래도 저희가 좀 수년간 해오면서 느꼈던 인사이트를 정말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제가 느꼈던 첫 번째 인사이트는
네네네. 어, 잠깐만요. 저 한마디만 하고 갈게요.
음,
보시는 분들이 꼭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그래도 뭐라도 보시면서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우주브로가 항상 추구하는 방향입니다.
음, 네. 그래서 아, 얘기하면 돼요.
네, 말씀해 주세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많이 느꼈던 경우는 사실은 이게 우리가 지금 매니저나 사원대리급이라고 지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네. 네.
적어도 막내급.
네네네.
그럴 경우에 대부분 갖고 있는 어떤 압박감은 뭐냐면, 아, 술, 술잔을 다 채워드려야 된다. 첫 번째. 그리고 주,
그러니까 저희가 걔 술잔을 다 채워야 된다.
음?
계속 체크해야 된다.
그리고 내 술잔도 웬만하면은 남들이 마실 때 다 계속 마셔야 된다.
음, 비워야 된다, 잔을.
음, 이 술, 그쵸.
남기지 않고.
술자리에서 이런 압박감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술자리니까.
네, 맞아요.
예.
음, 맞아요.
그런데 정확하게는 팀장님들이 기대하는 것들은 어, 술을 많이 마시는 거는 원하진 않아요.
네.
정확히 말하면. 잘 생각을 해보자고요.
음, 그럼, 네.
오히려 술을 약한 사람들일 경우든 강한 사람일 경우든 어느 정도 흐트러진 모습 속에서 진솔한 토크를 하길 원하는 거예요. 대화를.
그러니까 마음속에 있는 말들을 꺼내는 그런 분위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렇죠.
술을 막 많이 먹는 것보단.
그렇죠. 음. 술 양이 중요하다는 게 아니에요.
네.
예. 그러니까
그러면은 한 잔만 먹고 마음을 표출하면 어떨까요?
어떻게?
그러니까 내가 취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 속마음도 얘기하고 팀장님 뭐가 서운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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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잔만 먹고. 그럼 더 이상 뭐 원하는 분위기 만들어준 거 아닌가요?
음, 서운한 얘기는 안 하는 게 좋아요. 술 마시고.
<laughs> 아, 그래요?
음. 회사에서 말하는 진솔한 대화는 서운한 거가 아니라, 면접 볼 때 여러분 알잖아요.
예, 예, 예.
단점 말해보셨을 때 단점 정말 말해요?
단점은 없다고 하죠. 뭐 이게 되게 막 그, 장점으로 만들 수 있는 포인트를 얘기하는데, 예.
그렇죠? 음. 그렇죠. 예, 모든 게 똑같아요. 왜냐하면 직장에서의 술자리잖아요. 그래서 솔직함도 어느 정도가 필요한데, 제가 원래 말하려고 했던 요지는, 네, 결국에는 내가 마시, 어, 술을 얼마나 마시는지의 차이가 아니라 적당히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선을 지키는 거예요.
네, 말해주세요. 네. 네.
근데 그 선이라는 게 뭐냐면 상대방이 나라는 사람을 볼 때 술자리가 어떻게 보면 대비예요. 예, 그럼 얘는 술자리에서 어떻게 행동할지를 볼 때 소주를 만약에 첫 잔을 따라줘요.
네네네네.
상황 들어갈게요.
네.
자, 팀장님, 사원, 자, 따라주세요.
좀 길어져서. 네.
소주.
아, 잘, 잘하고 있네.
어, 감사합니다. 짠하시죠, 팀장님?
아, 원샷 안 해요. 포인트는 소주라도.
어, 소주라도? 네네네네.
왜냐?
왜요?
많이 마시는 게 포인트가 아니에요. 예.
그럼 그 자리에 있어주는 게 포인트다.
그 자리에서 입대는 게 포인트예요. 음.
어, 아, 입만 댄다고 뭐라 하시던데?
뭘 하시죠?
네.
그때 웃어주면 돼요. <laughs> 자, 뭘 해보세요.
어, 왜, 왜 안 먹나?
아, <laughs> 팀장님, 어, 팀장님, 어, 이런 시전을 첫 번째로 해본다.
왜 안 먹냐고! 어, 네네.
그리고 팀장님 적당히 요새는 무서운 세상이기 때문에 두세 번 말 안 해요.
아, 맞아요. 뭐, 광고나는 뭐 그런 건 아니죠.
음. 음. 그리고 또 다른 필살기가 있어요.
뭐요?
한 번 더. 왜 안 먹나 또 해보세요.
왜 안 먹나?
이게 안 통했어요. 제가 이렇게 웃다가. 어, 그래도 먹어 한 잔은 이렇게 하는 거죠.
네. 네. 먹어 한 잔은.
그랬을 때 진솔한 얘기 어떻게 들어간다? 팀장님, 제가 정말 마실 수는 있는데 저희 지금 집이랑 여기랑 거리가 멀어서 대리를 불러야 되는데 아, 돈이, 돈이 많이 나갈 것 같습니다.
아, 대리.
마셔도 될까요?
아, 그러면 내가 팀장이라면 마셔도 돼. 오늘 대리비는 내가 사줄게.
그쵸?
네, 내가 낼게.
자, 그럼 여기서 지금 이 말 한 십 초간의 대화 속에서 대리비 벌었어요.
그 팀장 역할을 잠깐 했는데 지금 표정과 그런 멘트와 목소리가 아주 여러 번 한 그게 느껴져요.
음. 저 이걸로 돈 많이 벌었죠. 네. <laughs> 음, 전 집이 강북인 줄 알아요.
아, 그래서 밥 사준 거구나. 아, 알겠습니다. 이왕이면 저기 더 올라가지 뭐.
<laughs> 파주로?
파주까지. 예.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는 일 단계, 이 단계를 갖고 나서 기본적으로 돈을 얻어내자고요. 예, 아니면 그리고 더 얻어낼 수 있는 건 내가 술자리 피한 게 아니잖아요.
아, 네, 뭐 진솔한 진솔한 얘기.
근데 그 다음 술자리에서 또 팀장님이 또 내줄까요? 안 내주죠. 왜냐면 자기 자꾸 지갑이 비는데.
네네네.
그러면 적당히 주면서 한 입, 두 입 정도만 자율적으로 마실 수 있게만 분위기를 배려해주고 그 다음부터는 강요를 안 할 거예요. 왜?
아, 그런 식으로 내가 못 먹고 뭐 그런 못 먹는 이유들을 계속 자연스럽게 얘기해라 라는 거죠.
예. 음. 음, 근데 팀장님들이 보통 상사들이 약한 거는 좀 금전적인 거나 뭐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이게 제 팁이었습니다.
어, 너무 길었죠. 제 팁은 되게 간단해요.
음, 길었어요? 음.
제 팁은 제가 술자리를 많이 참여해본 결과 술에서는 항상 후회하는 이유가 말을 많이 해서요. 말을 막 하다 보면 술 취해서 막 이런저런 말을 하게 되는데 저는 술자리에서는 평소에는 말을 하지만 술자리에서는 막 입을 최대한 닫아요.
음. 음.
그리고 귀를 엽니다.
진짜?
네.
음.
그래서 뭐 상사분이나 <laughs> 눈은 닫지 않아요.
눈, 눈을 닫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자는 줄 아니까.
음. 음.
눈은 열고 귀도 열어야 돼요.
음.
그래서 계속 들어주고, 아 그렇군요. 아 힘드셨습니까? 그런 자세만 유지하면서 술자리에 끝까지 가면은 다음날 되게 친해졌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음.
실제로 <laughs> 잘 안 친해졌는데.
음.
그래서 저는 술자리의 팁은 꼭 말을 좀 적게 하고 귀를 열고 상대방의 얘기를 들어줘라 라고 마무리할 것 같아요. 어때요? 깔끔하죠?
이, 음, 주 작가의 말은 사실 직장에서 술자리 말고도 이성이나 부모님 다양한 관계에서도 다 해당되는 말 같아요.
차이가 나죠? 네. 네. 네.
네.
어, 맞아요. 앞으로 저희 우주브로가 술자리뿐만 아니라 뭐, 뭐 이성과의 만남, 그리고 친구와의 만남, 여러 분야를 <laughs> 다룰 건데, 저는 아마도 계속 똑같은 그런 <laughs> 팁을 드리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음. 음. 어, 일 편으로 끝나는 건가요, 저희가?
<laughs> 아닙니다.
<laughs> 네.
계속 나가야죠. 네.
여기까지 저희가 솔루션을 나름대로는 드려봤어요. 근데 저희가 뭐 가볍게 드려봤지만 사실 회의를 통해서 우리가 굉장히 아, 이건 정말 효과가 있을 것 같다라는 걸 중론을 낸 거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가 냈던 솔루션이었던 일 단계, 이 단계, 결국에는 술을 마실 때 적당히 자신의 선이 있는 사람을 만들라라는 명제를 갖고 행동을 하면 좋을 것 같고, 또 주작가의 솔루션처럼 네, 뭐였죠?
네. 네. 아, 안 들으셨나요?
아, 눈 닫았어요. 귀 닫고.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네.
말을 적게 하고 귀를 열고 많이 듣고 호응해라.
음. 맞아요. 이것도 되게 힘든데 한번 하다 보면은 굉장히 이해심 있어 보이고 좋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그럼 많은 인- 술자리에서도 많은 인사이트를 얻어서 제 삶에 적용시킬 수 있더라고요.
음. 음.
되게.
실수도 안 할 수 있고. 음.
네네네, 맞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까지 하고 일단 일 편을 마무리 지을까요?
네, 이 뭐 더 하면은 지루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음.
앞으로 계속적인 다른 콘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단 한 명의 어, 시청자가 계시다면 댓글이라도 좀 달아주세요. 뭐 힘, 힘내라.
그리고 구독, 좋아요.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네, 한번 눌러주시는 센스 단 한 명이 <laughs> 눌러주신다면 저희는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는 관종이거든요.
어, 전 아니에요.
어, 예. 여기까지 그러면은 우주 속에 아주 사소한 키워드를 모아 모아 톡톡하는 우주브로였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